정치는 정치인이 하는 것 같아도 사실은 국민이 하는 거죠.
십사 대 대통령의 민주당의 김영삼 후보가.
국민의힘 김대중 후보가.
개표 결과.
한나라당 이명박 후보가.
새누리당의 박근혜 후보가.
역사를 믿습니다. 국민의 위대함이 저를 이 자리까지 데려다 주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 국민들께서 역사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, 우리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저 이재명을 가던 길 꿋꿋하게 갈 수 있도록 청년들도 희망을 가지고 도전할 수 있고, 실패가 두렵지 않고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 넘치는 청년 기회 국가, 어려울 때는 국민의 앞에서, 즐거울 때는 국민의 뒤에서 언제나 국민과 함께하겠습니다.